안녕하세요. 중고차 저장소 윤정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SM6 이 점 영 RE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 십일월 등록 십육 년식으로 출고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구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신차가 삼천육백팔십칠만 원에 출고가 되었고 현재 판매하는 가격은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신차가 대비 이천팔백오십칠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RE 등급이라 옵션도 많이 장착되어 있고 무엇보다 화이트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많은 인기를 얻고 판매도 빨리 되는 매물입니다. 옵션으로는 순정 네비게이션, 후방카메라, 열선 통풍 시트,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썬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라운드뷰, 전동 시트, 뒷자리 열선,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등 안전 옵션과 편의 옵션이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도 많고 희귀한 화이트 시트가 장착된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평소 옵션 많은 SM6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이나 팔백만 원대 승용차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방문 시 충분한 시운전도 가능하며 하부 점검도 도와드리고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